안녕하세요, 후오비 팩토리입니다. 여러분 기대하세요. 오늘 영상 미쳤습니다. 제가 진짜 알려드리고 싶어서 입이 근질근질하다가 결국 못 참고 알려드려요. 후오비 수수료 진짜 오십사 퍼센트 할인받는 방법 기만이 절대 아닙니다. 수수료 진짜 절반이나 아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쓰는 수수료를 제가 이렇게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진짜 집중해야 됩니다. 지금까지 제가 이거 써가지고 한 오천 돌려받았어요. 선물 거래하면서 낸 수수료 있잖아요. 그거 제가 다 돌려받고 있거든요. 어딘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제가 지금 쓰고 있는 후오비 계정은 테더맥스에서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만든 이유가 있어요. 테더맥스는 선물거래 수수료를 돌려줘요. 그것도 무려 구십 퍼센트만큼이나 줍니다. 이게 다른 추천인들이랑은 다르게 자기가 거래소에서 받은 수수료를 우리한테 돌려주는 겁니다. 구십 퍼센트를요. 진짜 구십 퍼센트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래 거래소에다가 수수료를 만 원 냈으면 이제 절반만 내면 되는 거예요. 저같이 선물거래 많이 하는 사람들한테는 진짜 진짜 좋은 정보예요. 아예 불필요한 수수료 지출을 막게 된 거잖아요. 원래 후오비 가입하면 수수료가 이랬어요. 근데 여기서 가입하면 이 수수료에서 추천인한테 들어가는 수수료를 구십 퍼센트나 아낄 수 있습니다. 내가 수수료를 후오비에다가 백만 원 냈다? 이제는 오십오만 원 안 내도 되는 겁니다. 더 이상 그렇게 비싸게 수수료 낼 일이 없어집니다. 테더맥스 이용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기 들어와서 거래소 가입만 하면 돼요. 페이백 신청 너무 쉽죠. 여기 거래소 가입하는 방법이요. 지금 여기가 테더맥스 치고 들어오면 제일 먼저 보이는 화면이거든요. 여기서 아래로 쭉 내립니다. 그러면 여기 제일 아래 테더맥스 신규 제휴 거래소에서 후오비가 보여요. 여기가 후오비 페이백을 해준 지 며칠 안 됐어요. 그래서 후오비도 되는지 안 되는지 많이들 모르시더라고요. 너무 안타까워요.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정말 진짜 꼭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페이백 시작하기 누르시면요. 이제 간단하게 후오비 정보랑 수수료 그리고 페이백 어떻게 받는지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후오비 사진 아래 페이백 계정 만들기 보이시죠? 이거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후오비 거래소 가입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그냥 가입만 하면 돼요. 이게 끝이에요. 이렇게 가입하면 어떤 혜택을 받냐? 테더맥스 코드로 가입했기 때문에 이제부터 내가 선물 거래할 때마다 수수료가 쌓이기 시작합니다. 후오비는 다른 거래소보다 더 쉬워요. 내가 후오비에서 오늘 일곱 시에 매매했다? 그러면 이제 새벽 한 시에 자동으로 수수료 삼십 퍼센트가 지갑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삼십 퍼센트 먼저 받고 나서 나머지 수수료는 이제 시간 날 때마다 테더맥스 들어와서 환급 신청하면 돼요. 그러면 내가 진짜 내는 수수료는 영 점 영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이 정도가 얼마인지 아세요? 바로 이겁니다. 시장가 같은 경우에는 제일 높은 등급보다 더 싸게 낼 수 있어요. 이거는 진짜 시장가로 던지는 분들한테 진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데요. 테더맥스에서 후오비 가입만 하면 주는 혜택이니까 꼭 써서 수수료 더 내지 마세요. 자, 페이백 신청은 여기서 한다고 했잖아요. 여기다가 거래소를 바꾸고 방금 전에 가입한 계정 있죠. 그 계정에 있는 유아이디만 쳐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처럼 누적 페이백, 남은 페이백이 떠요. 여기서 남은 페이백이 백 달러만 넘기면 바로 페이백 신청할 수 있죠. 백 달러 신청하면 이제 후오비 거래소 지갑으로 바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진짜 안 할 이유가 없어요. 지금 후오비 말고도 다른 거래소도 많거든요. 나는 후오비 말고 서브로 이용하는 거래소가 있다. 오늘 영상 보시자마자 바로 바꾸세요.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수수료 더 빨리 쌓으려면 바로 해야죠. 진짜 제가 이거 너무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저처럼 후오비 수수료 아끼고 싶으신 분들 오늘 영상 흘려보내지 마시고 저처럼 수수료 환급 신청하면서 같이 돈 함부로 낭비하지 말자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후오비 관련해서 좋은 꿀팁이 있으면 찾아서 가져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후오비 팩토리였습니다.